허브 몇 개 있는지 좀 볼게요. 뭐야, 왜 빨개? 왜 주황색입니까? 왜? 만들고요. 뭐, 넌? 아니, 미친! 미친, 뭐. 우와, 뭐야. 저 뭐지? 안 비틀거려요. 나도 비틀거릴 줄 알고 해봤거든요. 안 비틀거리더라고요, 아까. 나 해봤거든? 안 비틀거려서 그래서 당황했어요, 아까. 나 다 될 줄 알았거든요, 당연히. 안 되네. 아, 풀스프로 들어와서면 보나 봐요. 풀스프로 들어오면 좀 피할게요. 이거 뭐야? 핸드건 탄약 주머니. 오. 이거 뭐야? 뭐지? 뭔지 모르겠고요. 일단 이 안에 들어가려고 돼 있는데 일단은 이걸 한번 쓰고 갑시다. 병이 안 먹네. 나 먹을 줄 알았거든요, 당연히. 안 먹네. 너 왜 쓰잘데없이 불을 계속 켜냐, 애가. 되게 쓰잘데없는 짓을 많이 하거든요. 뭐야, 이거? 아, 병 많다, 이 집에. 병을 좀 많이 썼거든요, 내가. 병이 당연히 될 줄 알았는데 안 돼. 왜죠? 아줌마, 살아있습니까? 아니죠? 살아있으면 안 됩니다. 뚝배기 깨져요. 아, 소지 탄수가 늘어나는 걸까요? 이거 말고. 탄수가 늘어나 뭐해? 탄이 없는데. 아, 뭐야! 미친! 아니, 탄창 하나 들어있는 걸로 싸우고 있었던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이거 뭐야? 아, 이것 때문에 여기 온 거야? 나? 기분, 뭐야?
Hmm? What's happening?
여자의 일기. 이 여자의 일기의 마지막 부분은 떨리는 손으로 쓰여져 있다. 이 집에 뭔가가 있다. 볼 수는 없지만 느낄 수 있다. 사실 보고 싶지도 않다. 밖에 끔찍한 것들의 소리가 들린다. 이것들은 사방에 존재한다. 무서워서 나갈 수가 없다. 하지만 여기 있는 것도 무섭다. 떨고 있지만 두려움 때문이 아니다. 왜 갑자기 이렇게 추워진 걸까?
It's freezing.
귀신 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어쩌라고요? 나 귀신 잡아야 됨? 나 귀신 잡아야 돼요 이제? 귀신도 잡아 얘? 어이씨, 큰일 났는데? 어떡하지? 아, 통신기 꺼낼까요? 없어요. 통신기는 지금 없고 여기가 위치는 맞거든요. 통신기 아무것도 표시 안 되고 메인만 표시돼요 지금. 어이씨! 왜?
하. 로라 아니에요, 얘? 나 총 없는데. 뭐야?
What the fuck is happening?
뭐야? 나 지금 여기서 뭐 해야 돼? 와, 미쳤다.
It's coming for me. I gotta get out of here.
나 불 꺼, 임마. 미쳤니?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미친. 미쳤다. 와, 저 뭐야? 올로 나가야 되는데. 나가는 문이 어디야? 여기야? 저긴가 본데? 오씨. 나가는 문이 어딘데요? 죄송한데. 저 게임이 나가는 문 좀 알려주시면.
There's gotta be some way to get out of here.
기다려봐, 임마. 아, 갑자기 왜. 귀는 안 들리지? 야, 저쪽으로 성상 가야 되는데, 이거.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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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다시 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그런가 봐요. 지금 안 보이는데? 어씨, 어디로 가야 돼? 뭔 짓이야, 미친다. 제발. 이건 뭐야?
This might get me out of here.
오케이. 어떻게 나가지? 왜 앞에서 도는데 계속? 오늘 들어오진 않는 것 같거든요? 들어오진 않는데. 와씨. 완전 긴장되는데? 대박이다, 이거는. 다시 나갔어? 다시 나간 것 같거든요, 얘. 아씨, 망했다, 망했다. 일로 온다, 아유, 씨, 진짜. <laughs> 어떻게 나가지? 일로 오는 거 맞죠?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진짜 완전 긴장되는데요? 너 왜 일로 와?
아, 출구는 이렇게 돌아서 나가면 되는데 걔가 출구 쪽에 있어요. 지금 출구 쪽에 있거든요, 보면. 지금 도는 것 자체가 출구 쪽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그러면 그렇게 돌면 제가 여기를 들어올 때 내가 이쪽으로 나가야 돼. 일로 나가야 돼. 뭐하냐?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이게 맞거든요, 지금. 나 잘못했다. 아, 진짜 기회였는데. 된 건가? 아, 우와. 뭐라고요? 일하는 데만 방송하고 뭔 소리입니까?
Did I just imagine that? No.
참나 어이가 없어서.
That was... What was that thing? Was that real or all in my mind?
우와, 와, 완전 쫄깃했어. 전작에 있었던 일이 조금씩 보이나 봐요. 그러니까 잠깐만요. 아, 이거 영상의 필름 나오네요. 잠깐만, 잠깐 눈 떴었거든요, 방금. 와, 오, 오, 와, 이거는 되게 괜찮다. 와, 쫄깃쫄깃하다. 진짜 공포 게임의 느낌이 확 나는데요. 쫓아올 때 그 소리 들으셨어요? 세바스티안, 세바스티안 이러면서 쫓아왔어. 무서웠죠? 이게 쫄깃하게 하는 거지. 열기? 뭐야? 올, 올, thank you. 방금 움직이는 게 진짜 바보 같았어 좀. 저요? 근데 이 게임은 엄청 비명이 확 나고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두 마리가 아까 제니 된 상태에서 내가 들어왔거든요. 일단은 여기는 됐고, 일단 여기 그러면 메인 쪽으로 고정을 할게요. 메인 쪽으로 고정하고. 아, 아니다. 이거 먼저 갔어야 되잖아. 일단 waypoint 이쪽으로 가서. 아니야, 아니야. 안 되겠다. 이게 무기고일 텐데 아마. 아이, 또 멀다 저기. 여기 갔다 갑시다. 일단 여기는 지금 없으니까 일단은. 하고. 이것도 닫히는 형태인가?
뭐야? 아니 이게 또 있어? 잠깐만요. 뭐야? 아니 뭐야? 뭐가 이렇게 많아? 미치워 버리겠네. 메인을 못 가겠어. 이 게임이 메인을 못 가게 해요, 나를. 뭐가 이렇게 많아? 사건 탄약이 있으니까 가야 되잖아. 천상. 좋아. 샷건 탄약이 있으니까 가야 되잖아요. 오케이, 샷건 탄약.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사실이 아닐 겁니다. 화염병 들고 있어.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우 씨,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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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무것도 아닌데 이 자식아. 젠장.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없지 이거. 아무것도 아니면서 청소는 인성이라뇨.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어? 얘들 잘못했어요. 얘들 먼저 공격했잖아요. 나는 공격을 안 했으면 얘들을 고이고이 보내드리려고 했다고요. 고이 보내드리려고 그랬는데 얘들이 잘못했네요. 샷건을 썼으니까 일단 빨리 열어. 다시 짚고. 샷건 탄약을 더 있었거든요. 오케이. 됐죠? 됐고 가자. 상당히 좀 귀찮았어요 사실. 애들이 비슷한 모델링인데 계속 오니까 좀 짜증나네요. 또 다치니? 안 다치네요. 이거는. 뭐야? 야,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되게 쓰잘데기 없다. 무기가 왜 필요한 거지?
발열제? 발열제는 또 뭐야? 와, 진짜 너무 쓰잘데기 없이 아이템이 많다. 아, 쇼컷이에요, 저게? 참. 어이가 없어서 내가. 아, 이거 말고. 어이가 없군요. 잠깐만요. 어? 여기 이상한 짓 하고 있어요. 누가? 뭐 떴었는데? 아닌가? 이거 차가 왜 흔들거려? 이상하잖아. 씨. 어글 보소. 아, 여기서 어글 끌라고 하는 거였어? 미안. 씨. 아, 잠깐만요. 아, 큰일 났다. 어, 뭐야, 뭐야! 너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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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미안, 미안, 미안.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동네 한 바퀴를 돌고 나면은 좀비가 나를 인식 못하죠. 진짜. 망하면 더럽게 빠르네. 인식이 풀렸죠, 인식이 풀렸죠. 미친. 어디가, 어디가. 어떻게. <laughs> 네. 뒷가사가 그런 게 있었어요. 모르셨구나. 이제 아셨죠? 좀비의 인식이 풀린다는 걸 알려주는 노래예요. 모르셨구나. 쇼컷이라고 보기엔 조금 애매하고. 근데 이번 편에는 그 뭐지, 성냥이라는 아이를 다 과감히 버렸네요. 이유가 뭘까요? 야, 너, 아까 앞에 지나갈 때 가만히 있었잖아, 임마. 잠깐만요. 어디 있죠? 저 비명 리믹스요? 왜 그런 쓰잘데기 없는 짓을. 아, 얜 또 뭐야? 되게 쓸데없다, 얘들. 할 짓이 없냐, 너네들? 왜 심심한가 본데. 아, 씨발!
아, 너네들 왜 그래? 계속. 아, 진짜. 아, 너네들 진짜 왜 그러냐? 야, 치사하고 더러운 것들아. 야, 그러는 거 아니야, 임마. 알겠어? 아, 진짜 치사하고 더럽네. 애들 하는 거라고 해. 어? 플레이를 이렇게 치사하고 더럽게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플레이를 이렇게 치사하고 더럽게 해, 애들. 기분 나쁘게. 어씨. 아, 나. 뭐야. 이 새끼가 진짜. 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 너무 아픈데? 죽방이 너무 세, 애들이. 아, 죽방 너무 세다, 야. 진짜 건방진 새끼가 진짜. 아니, 내가 샷건이 없어서 못 쓰는 게 아니야, 임마. 아까워서 못 썼다니, 젠장. 어? 진짜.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아이, 쟤들이 뭘 먹고 사는데요. 아니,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은 맞다. 뭐 틀리지 않은데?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은 틀리지 않은데요, 좀? 저 빨간색은 뭘까? 쟤도 빨리 움직이거든요, 솔직히. 아, 이게 안 되는구나. 아이, 너무 힘들잖아, 이거. 못하겠는 건 아닌데, 게임이 너무 불합리하잖아, 좀.
되게 불합리하게 만들어놨는데 게임을 너무. 저 앞에도 있잖아. 아니, 애들이 좀 돌아다니기라도 해야 내가, 응? 미리 딱 애들 경로를 보고 암살을 하지. 애들이 뭐 저 다 누워있는데 누워있는 거 가까이 가면 애들이 팝업만 되거든요. 응? 쟤 팝업되는 애를 하잖아. 너무하잖아 진짜. 그냥 무조건 총알을 쓰란 얘긴데 이거는 완전. 응? 여기 아니야? 아, 저기야? 문이 왜 열려? 아, 양쪽에 아, 세 마리야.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목격자만 없으면 암살이긴 한데 암살은 별개로 치고 여기거든요. 위치는. 문이 왜 열렸지 이거? 아, 저거네요. 동일하게. 못. 이거 열리나? 열리진 않네. 아, 그래요. 여우님이 여셨구나. 저 쓸데없는. 존나 빠가나. 불 꺼. 불 꺼. 아, 안 꺼지네. 여기 서랍 열리나? 그렇지. 하, 비었고요. 젠장할.
How am I supposed to get supplies if every cache is overrun with those things? Shit. How am I supposed to get supplies if every cache is overrun with those things?
이거 키 읽는데 좀 걸릴 것 같은데? 파밍 본능이죠?
<sighs> Should do it. You're not getting out of there, shitheels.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James, it's Ryan. Come in. I locked a bunch of those things in the room underneath the auto body shop.
자동차 정비소 아래에 있는 방에 가둬놨다고?
I'm heading to the visitor center now. James, do you copy?
안 들리나 본데, 네 친구는?
Shit.
Shit.
There's a supply cache under here? I gotta get down there.
불을 계속 끓여내서. 잠깐, 이건 뭔데?
A new signal.
James, where the fuck are you?
뭐야? 살아있는 애들 있나 본데요?
Get your ass to the visitor center. <sighs> You're never gonna believe.
뭐야?
Visitor center it is.
저기야? 이건 뭐야? 불 켤 수 있나? 불 켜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데? 퍼즐이니? 뭐야? 네? 아, 한 번에 다 하라는 얘기가 아니었어?
일단은 여기 갑시다. 일단. 가야 되는 것 같으니까. 뭐야. 아, 아줌마 죄송해요. <laughs> 아, 저 아줌마 나올 줄 몰랐는데. 저 아줌마 좀 곤란한데. 씨. 왜 거기서 나와? 아줌마가 왜 거기서 나와? 일단 불을 켜고요. 숨어 있다가 저 아줌마 나오는 거 보고 갑시다. 이것만 켜놓으면 되는 것 같거든요. 됐고. 아줌마가 옆문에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 한번 일단 그걸 하고 해야 되거든요. 무조건. 불 끄고. 나가야 나오니 혹시? 그러네. 아줌마 뒤에서 등 뒤에서 한번 찌르고 나서 샷건을 쓰는 게 낫거든요. 아, 진짜 clicker 같아 얘. 약간 clicker랑 비슷해. 진짜 라스트 오브 어스 좀 너무 따라 거 아닙니까 이거? 뭐야? 아, 젠장. 맞았어 그걸? 하, 실망이다 너. 그거 어떻게 맞을 수가 있니? 실망인데요 좀. 어떻게 그걸 맞을 수가 있어? 기분 나빠. 이게 좀 많이 주거든요. 1000씩 줘요. 1200씩 주는군요. 많이 줘가지고. 하, 그렇다 치고 이건. 공명자수 또 해제됐네. 젠장. 아씨, 너무 많아. 미쳐버리겠네 정말. 얘도 너무 많거든요 솔직히. 일단 이쪽을 최대한 피해서 가봅시다. 여기는 한번 들렀는데 안 일어났으니까 애들이. 뭐야? 난입? 어? 왜? 내가 뭘 했는데? 그래.
왜 이러죠? 이 게임? 뭐야? 벗어난 거야? 오씨, 뭐지? 왜 그러지 도대체? 나 따라오는 것 같아, 쟤가. 쟨 또 뭐야? 네, 시공으로 빠졌었어요, 금방. 씨, 진짜. 쟤 도끼 들고 있는데? 도끼를 좀 뺏어야겠어. 쟤 또 뭐지 도대체? 쟤 한 방에 근데 때릴 수 있는 앤가? 쟤? 누구야? 씨, 깜짝이야. 왜? 없어, 없어. 깜짝이야. 아, 얘를 죽이면 불이 퍼지네. 이런 첨단 기술이. 아, 저기를 가야 되거든요, 내가 지금. 일단 도끼맨을 먼저 죽이는 게 나아. 도끼맨 한 방에 안 죽을 것 같은데, 쟤. 도끼맨 한 방에 죽일 수 있나, 이거? 야. 아, 잠깐만. 야, 도끼는! 야, 도끼는! 도끼 어디 갔어? 아니, 도끼 어디 갔어? 미안한데. 아, 쟤 도끼 어디 갔어? 도끼, 도끼, 도끼. 야, 도끼 어떻게 했습니까? 어디 있어? 아니, 뭐지?